안녕하십니까. 서울에서 활동하고 있는 변호사 송준호입니다. 누가 우리 집 배추를 훔쳐가지 못하게 배추에다가 치사량의 농약을 뿌려놓았다면 살인죄가 성립을 할까요? 인터넷을 보다가 재미있는 글을 발견을 해서 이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인터넷에 널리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요. 정년 퇴직하신 분들 중에 농사 짓는 분들 있으시잖아요. 크게 하시는 분들은 시골에다가 밭을 많이 사셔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작게는 마당에다가 밭을 일궈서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떤 분이 자신이 이제 정년 퇴직하고 소일거리로 가족을 위해서 텃밭을 일구고 있는데 자꾸 누가 배추를 훔쳐간다고 인터넷에 하소연을 하였습니다. 길 옆에다가 밭을 사서 배추를 심어 놓았는데 수확을 할 때쯤이면 벌써 다 없어지고 없다는 것입니다. 밭이 집 바로 옆도 아니고 밭 주변에 CCTV를 설치할 수 있는 여건도 되지 않아서 답답해 하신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자기 밭에 들어오는 아주머니를 발견하고 왜 남의 밭에 들어오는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하자
주인 없는 밭인 줄 알았어요.
라고 하면서 도망을 가더랍니다. 작성자님께서는 진짜 남이 정성스럽게 키운 거 도둑질해서 자기 가족들 먹이면 피가 되나 살이 되나 라고 한탄을 하시네요.
일부러 농약을 묻혀서 놔두면 그걸 훔쳐가 먹고 죽으면 살인죄가 성립하나요?
라고 어느 분이 댓글을 남기셨습니다. 화가 난 마음에 나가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살인죄가 성립을 합니다.
처음부터 남의 배추를 훔쳐간 게 잘못이지. 훔쳐가지 않으면 죽지도 않을 것 아닌가요?
라고 반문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때 쉽게 떠오르는 것이 정당방위죠. 형법 제21조에서는 자기 또는 타인의 법익에 대한 현재의 부당한 침해를 방위하기 위한 행위는 상당한 이유가 있는 때에는 벌하지 아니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현재의 부당한 침해이어야 하기 때문에 앞으로 일어날 수도 있는 위험에 대한 정당방위는 성립을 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형법 제22조의 긴급피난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형법 제22조에서는 자기 또는 타인의 법익에 대한 현재의 위난을 피하기 위한 행위는 상당한 이유가 있는 때에는 벌하지 아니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긴급피난에서 현재성, 현재의 그 위난은 정당방위보다는 시간적으로 앞뒤로 좀 넓게 인정이 됩니다. 따라서 이 배추를 심은 분에게는 위난의 현재성이 인정이 되는 것이죠. 이 문제는 상당한 이유입니다. 배추 몇 포기가 사람의 목숨의 비교 대상이 될까요? 배추 몇 포기를 보호하고자 배추를 훔쳐가는 사람의 목숨을 빼앗아가는 것이 이 형량이 제대로 되었을까요? 쉽게 얘기하면 이겁니다. 많이 보신 바로 이 그림이죠. 배추 몇 포기와 사람 목숨을 동일한 선상에서 둘 수는 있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살인죄가 성립을 합니다. 누구를 죽일 것인가 그 한 명 한 명을 미리 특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배추를 가져가는 사람을 농약으로 죽인다는 그 의사만 있다면 그 대상이 특정되지 않다 하더라도 살인죄가 성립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보셨다면 이 영상 다른 사람에게 공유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